예, 이자, 춘자, 섭자예요. 나는 이제 충주 연수동에 나이는 만으로 70살이고요. 우리는 보릿고개를 넘긴 사람들이 나눠서 과거에는 고생도 많이 했고 우리 애들도 고생도 많이 했고 사업도 하다가 잘못됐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에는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또 정부의 도움을 받아고 이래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24살에 이제 첫애를 낳는데 지금으로 생각해보면 어린 나이에 자식을 낳은 거죠. 그러니까 애들하고 먹고 살기 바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유년 시절에 꿈이라는 거는 참 어떻게 생각해볼 여지가 별로 크게 없었어요. 고등학교, 대학교 나온 사람도 아니고 중학교 졸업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큰 꿈이 없었죠. 그러니까. 그래서 사는 게 우선 급급하다 보니까 젊었을 적에는 운전을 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서울 가서 택시도 했었고 시내버스도 했었고 관광버스, 시외버스 이런 거 많이 해봤죠.